후, 야, 후, 야, 우와와와. 됐다. 안녕하십니까. 이번 대회에 출전 신청을 낸 소녀는 그룹 러브다이아의 빙하유라고 합니다. 음, 어디, 어딜 비치니 카메라. 저희 어머니께서는 늘 말씀하셨지요. 너는 뱃속에서부터 축구 선수인 줄 알았다. 그래서 태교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영상을 들었습니다. 그래서 피파는 전혀 모르지만 현재 토트넘 덕후이신 어머니께서 전수해주신 것들을 바탕으로 플레이 해나가겠습니다. 패드 준비 완료되어 있고요. 피파 카메라 세팅도 완료되었으며 기자회견장, 브이알씨 축구복, 그 외 등등 전환효과, 오프닝, 예능감, 정신머리까지 준비 완료되었습니다. 피파를 안 해본 사람을 가지고 한번 도박 한번 해보시지 않겠습니까? 감사합니다. 빙하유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려요. 에, 네, 끝, 해.